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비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4인 마피아 한번 진행해 볼 겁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하이야.
안녕하세요.
아요.
예, 양띵TV에서는 추리게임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그때마다 저희가 <laughs> 맨날 싸우고 그러지 않았나요?
그럴 리가요.
그, 저희 되게 평화로운데요?
그래요?
예. 게임은 게임일 뿐이에요.
뭔가 항상 <laughs> 서로 화내고 그랬던 것 같은데. 자, 이번에는 마피아긴 마피아인데 뭔가 4명에서 하는 마피아다 보니까 뭔가 특수한 룰이 추가가 필요할 것 같아서 특수한 룰을 추가했습니다. 자, 직업은 의사와 마피아밖에 없고요. 밤에는 통화를 끄고 집에서 모두 투명을 해야 합니다. 그런 다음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투명을 한 상태로 돌아다니며 집 앞에 있는 깔때기에 직업 아이템을 넣으면 돼요. 마피아는 다이아몬드 칼이 있고요. 의사는 황금 사과가 있고요. 그리고 일반 시민들도 돌아다니면서 자신의 깔때기도 볼 수 있고 남의 깔때기를 확인할 수도 있어요. 눈꽃님의 깔때기에 다이아몬드 칼이 들어가 있다, 이런 정보를 발견할 수도 있는 거고요. 여러가지 정보를 얻을 수 있겠죠. 그리고 물론 마피아와 의사는 깔때기에 아이템을 넣을 수는 있지만 깔때기를 확인하지 못해요. 아시겠죠?
음흠.
네.
먼저 들어가 있는 걸, 그러니까 깔때기를 열어보지는 못해요.
뭐라고요?
아이템을 넣을 수 있는데 깔때기를 열어보지 못합니다. 네, 그러면 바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뒤에 제가 미리 넣어놓은 4개의 책들이 있거든요. 이 4개의 책에는 시민 2개, 마피아 하나, 의사 하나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한번 누구부터 뽑으실래요?
저요!
네, 한번 뽑아보시고. 뭐야, 나한테 들어온 것 같은데?
그 먹은 사람이 그거 하기.
아, 뭐야, 나 맨 마지막에 뽑으려고 그랬는데. 아, 오케이.
아싸, 나 맨 마지막.
자, 그러면 서로 한번 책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자, 그러면은 첫날부터 아침으로 할까요?
오.
밤으로 할까요? 오, 비가 오네.
비 내리는 날이요.
비가 온다.
<laughs> 그러면은 첫날은 가볍게 먼저 튜토리얼을 한다는 생각으로 밤부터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마침 밤이네요?
냄.
네, 자, 각자
아, 그렇구나.
그러네.
야간 투시라서.
집으로 들어가서, 자, 집으로
야간 투시로 몰랐다.
나도.
<laughs> 들어가셨나요?
예.
네.
자, 그러면 다들 EV 해주시고 투명 상태로 만들어주세요.
네.
했어요.
그런 다음에 각자 통화방 나간 다음에 루테님이 제한 시간을 시작해주시면 바로 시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60초요?
네, 60초요.
상자는 열어보면 안 되죠.
당연하죠.
네.
각자 기지에 있는 상자는 직업이 있다면 물론 열어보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네.
네, 그럼 다들 통화 끊어주시고요. 저는 시민이 걸렸는데, 오케이, 바로 시작되네요. 저 시민이라서 상자를 열어볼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자, 오, 아니, 눈꽃님이 저 상자를 열었거든? 방금 상자 여는 걸 봤어요. 저 상자 여는 거를 봤는데 페이크를 넣어서 일부러 상자를 열은 걸 수도 있어. 그리고 왼쪽 상자가 의사인지 오른쪽 상자가 의사인, 아니, 마피아인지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자, 일단은 한번 깔때기를 계속 한번 확인해 봅시다. 마피아가 이 깔때기를 넣는 거를 의사가 본다면 그 타이밍에 맞춰서 해도 되는데.
마피아인데? 일단은 이거를 제가 마피아인데요. 내가 생각한 게 다이아검을 내 집에 넣어서 완벽한 알리바이를 만드냐 그건데. 근데 멍청하게 의사가 제가 다이아검을 던지는 걸 못 보면은 죽거든요. 그냥 말짱 꽝으로. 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여기서 소리를 듣다가 여기서 3, 2, 1 됐다. 이렇게 넣고 의사가 황금사과를 넣어야 되는데 안 넣었네? 뭐였어요?
자, EV 풀어주시고요.
뭐였어요?
제가 보면 안 될 걸 봤는데 보여야 될 건 못 봤거든요?
예.
<laughs>
왜요, 왜요?
제가 보면 안 될 걸 봤는데 봐야 될 건 못 봤다고요.
뭔 소리예요?
자, 이번 밤에 눈꽃님이 사망하셨습니다.
헉!
야, 의사 누구냐?
나는 다 알 것 같다.
헉!
난 누군지 다 안다.
잠깐만, 나 알 것 같아.
나도 알 것 같아. 얘가 마피아고 삼식이가 의사야.
머리를요.
아니면 삼식이 시민이거나 눈꽃형이 의사야.
아니야, 일단은 마피아는
얘가 마피아인 건 확실해.
왜 루테야? 넌 뭔 줄 알고?
내가, 어? 나는 선량한 시민으로서 깔때기를 확인할 수 있는 사람이었어. 오케이?
그래서 추측이 강했어.
아니, 내 집에 대놓고 다이아검이 똑 떨어지는데 왜 황금사가 안 들어오냐고!
그러면은 깔때기를 확인할 수 있었으면은 누가 그 의사가 누구 살렸어?
맞아.
나! 그래서 확신이 들었어. 날 살렸어.
아, 멍청한 의사 자식.
의사가 그거를.
왜냐면 내가 왜 콩콩이를 마피아라고 의심하는지 알려줄게. 눈꽃형을 처음에 죽였어. 그거는 눈꽃형이 겁나기 때문이란 말이야. 근데 삼식이는 굳이 막 눈꽃형을 죽이지 않아, 처음에. 왜냐면 자기가 자신감이 넘치거든. 그리고 들킬 거란 걸 뻔히 알아서 눈꽃형 안 죽이고, 나한테 황금사과 넣었다는 건 당연히 루테를 죽이겠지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삼식이랑 눈꽃형이야. 처음에 무조건 루테 죽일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둘밖에 없어.
저는 마피아가 잠깐만. 눈꽃님을 죽였다는 거는 눈꽃님은 일단 마피아가 아니잖아. 그러면 게임 끝났겠지? 그렇지? 왜 갑자기 나 머리가 안 돌아가냐?
그치?
너는 마피아기 때문이야.
모두 투표에서 결정되는 거야.
의사는
너가 마피아기 때문에 내 정확한 추리에
일단 콩콩님 추리 들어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는 찔렸어.
나 진짜 시민이야. 나 진짜 시민인데 내가 다 알고 있어. 눈꽃님 죽었고 형도 힐 됐잖아. 그러면은 의사는 일단 나 아니면 이 세 사람 중 한 명이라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의사는 삼식형 아니면 나야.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네. 의사가 바로 나야.
어, 그래.
내가 바로 의사야.
그래, 나는 시민이야.
그래, 그러면 나는 시민이니까 이 형이 마피아네.
너가 마피아야.
나 시민이야.
왜냐면 넌 눈꽃형을 죽였거든. 넌 눈꽃형을 죽였어.
아니, 내가 왜 시민인 줄 알아?
넌 마피아야. 왜?
왜?
나는 내가 시민이니까 형이 마피아인 걸 알고 있거든. 형이 소름 돋게 막 추리하는 척 하면서 되게 막 흥분했어. 왠 줄 알아? 형이 마피아거든.
말이 안 돼. 왜냐면 마피아는 깔때기 확인 못 하는데 난 처음에 내 깔때기에 황금사가 있다고 내가 제일 먼저 얘기했어.
그거는 확인할 수 있잖아.
형이 마피아, 아니, 황금사과 떨어지는 타이밍에 이렇게 보면 되잖아. 앞에 서서. 그리고 굳이 루테어, 아니, 삼식이 형이나 눈꽃님이었으면은 만약 마피아였잖아? 그러면 내가 정확히 봤거든? 칼을 이렇게 들고 가만히 있었어. 떨어뜨릴까 말까 이렇게 고민하는 듯이. 왠 줄 알아?
나는 고민 안 해.
왜?
나는 의사야.
내 성격, 내 성격 알잖아.
야, 의사면은 나를 살렸어야지!
난 고민 안 해.
내가 왜?
아니, 야, 황금사과 대놓고 넣어줬어야지!
봐봐, 의사면 날 살린다. 내가 얘기했잖아. 삼식이 성격에서 의사면 날 살린다니까?
칼이 그렇게 오래 있었는데!
내가 못 봤어.
아.
아니, 내가 알거든? 이 형이 먼저 떨어뜨렸어. 황금사과를.
야, 의사를 왜?
난 그걸 봤어. 형 이 정보 봤어?
어떻게 봤어?
이 정보를 들었어?
마지막에 넣었어야지.
나 못 봤지. 난 깔때기만 열고 댕겼어.
그때 몇 초 안 남았었어.
내 추리를 들어봐. 내 추리를 들어봐.
어? 야, 콩콩이만 이상해. 야, 콩콩이만 이상해.
황금사과가 루태 형네 집에 먼저 떨어졌다는 증거를 나는 알고 있어. 왠 줄 알아? 나는 이 앞에서 다이아몬드 칼이 떨어지는 거를 미리 봤어. 이걸 보고 나서 저기를 다른 방향을 봤는데 다른 방향에 황금사과가 떨어져 있었어.
잠깐만.
콩콩이 말 이상했어, 방금.
아니, 이거 이상해. 왜냐면은 내가 황금 사과를 떨어뜨리고 한 3초 뒤에 게임이 끝났거든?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 거리가 3초로는 부족해.
아니?
그리고 콩콩이가 아까 전에 황금사과 먼저 떨궜다는데 갑자기 다시 말을 바꿨어.
가능해.
칼을 먼저 보고 황금사과를 봤다고.
그리고 콩콩이가 그거를 지금 노린 거지. 시간이 거의 끝나갈 때 황금 사과를 못 쓰게 하기 위해서 확인하려고 자기도 시간을 이렇게 끝까지 보다가 늦게 이렇게 칼을 던진 거야.
아, 그런 공략이 있구나.
야, 됐고, 마피아 나야. 바보들아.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시고요.
뭐래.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세요.
읽어.
에이, 진짜네.
지들끼리 마피아냐 아니냐 추리를 하고 있네.
야, 눈꽃 게임 너무 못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나 나갈 거야.
아니, 마피아가 자기끼리 하는 게 어딨어!
아니지. <clears throat> 아니지. 내가 왜 칼을 오래 들고 줬겠어. 나한테. 알리바이 꿀려하는 거지. 의사가 나 살릴 줄 알고. 그니까 내가 일부러 칼을 오래 들고 있었던 이유는 의사 잘 봐. 내 집에 칼 들어간다. 황금사과를 넣어라. 이거였는데 의사 이 자식이 못 봤어. 그거를.
아, 형 진짜 마피아였어?
나 알리바이 만들려고 일부러 자살하려고 한 건데.
<laughs>
아니, 머리를 너무 썼네.
야, 이거를 내가 칼을 넣기 전에
<laughs> 머리를.
아니, 머리 너무 썼네.
내가 혼자 계속 말했거든?
이렇게 게임이 가능하냐고.
야, 의사가 이 정도면은 봤겠지? 이거 의사가 못 보면 꽝이 작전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오래 들고 있으면 의사가 봤을 거고, 이렇게 넣으면 황금사과를 넣겠지 했는데 안 봤어!
내가 못 봤어.
볼 생각이
와, 이런
아이,
없어서 삼식이 내가 보기엔.
작전이
첫 판부터 망했네. 아, 뭐야 이게.
아니지. 이게 고도의 작전이지. 이 정도 전력을 못 쓰면 안 되지. 마피아 게임에.
아니, 그럼 뭐야, 우리끼리 지금, 어? 허공에 대고 주먹질했네.
그래서 나 그게 너무 재밌었어.
<laughs>
야, 삼식아, 너 누구 의심했어? 난 콩콩이.
나도 콩콩이.
난 무조건 루태 형이었지. 아니, 루태 형일 수밖에 없다니까, 내 입장에서는. 이분이 <laughs> 스스로 죽었으면?
아니, 그니까 나는 이게 마피아가 죽으면 게임이 끝나는데 안 끝났으니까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 여기 중에서.
아, 그래, 미리 말했어야죠. 자기 마피아였다고.
난 이렇게 재밌는 상황 나올까봐 말 안 했지.
아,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laughs> 씨, 뭐야. 아,
야, 일단 이거 작전은 써먹지도 못하겠다.
야, 이거는 진짜로 <laughs> 볼 수 있다는 그게 없으니까, 보증이 없으니까, 아유.
야, 이거 황금사과랑 칼 다시 돌려놔야 돼.
예, 황금사과랑 칼 다시 돌려두시고요. 자, 아씨. <laughs> 바로 두 번째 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루테님 뽑아주세요.
아, 냉.
저도 뽑겠습니다. 자, 이번엔 직업 걸려라, 진짜로. 자, 하나, 둘, 셋.
오!
자, 그러면 다들 직업 확인하셨죠? 다시 기지로 갑시다.
네.
네.
바이온.
자, 다들 투명해주시고 제한시간 걸어주시고 통화 나갑시다.
바이안.
의사?
네.
오케이. 다이아칼이 어디에 떨어질라나? 그걸 알아야 되는데. 다이아칼이 떨어지는 위치를 봐야. 아니다. 굳이 다이아칼 위치를 안 봐도 되잖아. 이거는 루테가 생각보다 잘하거든요? 루테 집에 미리 넣어놓자.
아, 이걸 봤느냐? 오! 살았어! 어? 의사가 살았다? 그럼 일단 루테 형은 의사는 아니야. 의사는 아닌데, 그럼 일단 의사는 아니고 마피아는 일단 아니고, 마피아.
아이염.
의사 온다, 의사. 의사 hi요.
왜 의사죠?
왜 의사야?
안녕하세요.
왜 삼식님이 의사예요?
뭔가 제 느낌에 삼식님이 의사인 것 같아요. 왜냐면, 있잖아요?
뭐가요?
자, 일단 루테님 이거 황금사과 가져가시고요.
왜냐면, 왜 삼식님이, 네네네. 냉.
뭐야?
이거 전판.
저는 삼식님이 의사 같아요.
저는 루테님이 아닙니다. 뭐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일단은 그거부터 서로 알아야죠. 깔때기에 뭐가 누구 깔때기에 누가 뭐가 들어있는지 말해줘야죠.
맞아요.
저는
그거부터 추리해야지.
시민입니다. 저는 시민인데 30초 때 루테님의 깔때기에 아무것도 없었고, 삼식님 깔때기에 아무것도 없었고, 눈꽃님 깔때기에 아무것도 없었고, 제 거를 확인했을 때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럼 말하세요.
그래서 다시 루테님 걸 확인하는데 다이아칼이 있었습니다.
저도 말할게요. 그 다이아 칼이 있고 난 뒤에 황금사가 들어갔어요. 루테님 깔때기.
맞아요.
맞아요? 그럼 어떻게 아시죠?
봤으니까요.
확인했으니까.
전 저희 집 앞에 있었는데요. 저는 잘 생각해봐요. 의사가 아니죠. 검 넣으면 안 되니까. 아니, 검이래. 황금사과 넣으면 안 되니까. 검 넣는 거는 약간 당당해야 넣을 수 있거든요. 눈꽃형처럼. 전 그런 거 못해요.
삼식아 잘 가라.
나 삼식이 의사인 줄 알았는데.
삼식님.
네.
저는 이곳저곳 돌아다니느라 깔때기를 잘 확인 못했습니다. 하지만
야! 야, 가라!
<laughs>
저쪽에
야, 마피아였냐? 의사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하지만 저는 저쪽에 들어간 건 봤습니다.
뭐가요?
깔때기로 확인했어야지.
그러니까요, 깔때기에 다이아칼 들어간 거 봤다고요.
깔때기에 다이아몬드 칼이 들어갔다.
아유.
차라리
그거는 근데 콩콩님이 말해줘서 알잖아. 그리고 마피아이면 당연히 아는 거 아니야?
진짜 죽여버렸네.
삼식님은 마피아가 맞습니까?
<laughs> 자, 오케이.
여기 책 얻어왔습니다.
자, 저에게 책을 주십시오. 자, 일단 직업이 있습니다. 아, 마피아였네.
제목이 달라. 아이!
아, 그래?
아니, 이거 깔때기 확인하면서 하니까 이거 어떻게 숨을 수가 없네.
근데 의사가 누구야? 눈꽃형인가?
<laughs>
무조건 찾게 되잖아.
방금 의사라고 속였으면 됐지. 맞아.
아니, 의사라고 속이면 의사가 튀어나올 텐데.
하긴 의사가 튀어나오면은 모든 걸 근데 의사는 누구였어?
자요.
눈꽃형인가 보다.
그럼 어떻게 알았어요?
아, 나는,
다이아검이 먼저 들어간 거?
그거 봤어요?
다이아검이 먼저 들어가서,
콩콩님이 말해줬잖아요.
아, 형 몰랐어?
그러니까 나는 내가 황금사과 넣은 시간을 정확히 기억해.
다이아검이 먼저 들어간지?
근데 콩콩님이 말했을 때는 다이아검이 들어가 있었다 했을 때 그때 난 황금사과 넣지 않았어.
맞아, 맞아. 내가 봤거든. 검이 먼저 들어가고 황금사가 먼저 들어가, 이후에 들어가는 거.
응. 그걸 듣고 나서 아, 그럼 다이아검이 먼저 들어갔구나. 내가 나중에 넣었구나 해서 그냥 시민인 척한 거야.
아, 형 넣은지 몰랐었어?
어, 다이아검 들어간지 몰랐어.
다이아검? 장난한 거야? 아, 나는 내가 왜 삼식이 의사라고 생각했냐면, 삼식이가 의사하면 뭔가 성격상, 여기서 이렇게 봐가지고, 멀리까지 봐가지고, 딱 다이아검 들어가는 거 보고, 오케이, 저기 넣었다고, 이렇게 오와 사와 넣을 줄 알았거든? 근데 딱 그 시간이라서, 삼식인 줄 알았어.
나 다이아검 누가 넣었는지도 몰라. 아, 언제 들어갔는지도 몰라. 보지도 못했어.
나는 들어간 타이밍을 약간 알아. 들어간 타이밍을 알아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4인 마피아 한번 진행해봤는데요. 살짝 밸런스가 마피아가 많이 <laughs> 불리하게끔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정보를 얻는 것도 그렇고 의사가 정보를 모르는데 이게 약간 어떻게 마피아가 조금 더 불리한데 요점만 약간
이게 어떻게 사람이 적으면 너 어느 한쪽 무조건 불리해서 어쩔 수가 없어.
원래 마피아가 불리해야 더 재밌어요. 원래 시민들이 많이 이겨서 더 재밌고 뭐 그런 거죠. <laughs> 이거를 약간 밸런스를 손봐서 하면은 더욱더 재밌을 것 같기도 합니다.
정의는 승리한다.
자, 재밌게 보신 분들 유튜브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컨텐츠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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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